연휴가 다가오면서 뉴욕주 내 코로나19 확진율과 입원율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면서 이번 주 추수감사절 연휴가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스터샷 대상이 18세 이상 성인으로 확대된 가운데 연방식품의약국이 코로나19 백신 기본 접종을 3회로 규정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제30대 뉴저지 한인회장 선거가 후보자 기호 추첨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막을 올렸습니다.
소아과 의사들은 이제 5에서 17세 아동의 COVID-19 백신 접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부모 또는 보호자로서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COVID-19 백신이 정말 아이들에게 안전한가요? 또는 아이가 COVID-19 백신을 꼭 맞아야 하나요? FDA와 CDC는 파이자 COVID-19 백신이 안전하다는 것을 확인하고 5세 이상의 아동에게 사용을 승인하였습니다. COVID-19 백신은 다른 아동기 예방접종과 같이 5세 이상의 아동에게 권장됩니다. COVID-19 예방접종을 받는 것은 COVID-19 질병으로 인해 중병에 걸리거나 장기적인 합병증을 앓지 않도록 하는 최선의 보호책입니다. 오늘 아이의 백신을 접종받으세요. COVID-19 백신에 관한 더 자세한 정보는 nyc.gov/covid 백신을 방문하시거나 212-268-4319에 연락하십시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 대로. 그리고 매일매일 정관장 천록. 나를 위한 1초의 습관. 천록.
가족 건강이 세상에서 가장 큰 감사. 가족에게 건강한 습관을 선물하세요. 화애락 등 가족용 15%까지 할인. 천록정이나 250불 이상 구입 시에도 선물을 드립니다. 정관장.
우리 타운을 응원해주세요. 우리 타운이 다시 웃을 수 있도록 PCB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Pacific City Bank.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소식입니다. 연휴가 다가오면서 뉴욕주 내 코로나19 확진율과 입원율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주에서는 21일 기준으로 전날 하루 신규 확진자가 6,857명을 기록하면서 상승세가 멈추지 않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웨스턴 뉴욕의 경우 7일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전주 대비 37% 상승하는 등 높은 감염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21일 기준 병원 입원 환자가 2,292명으로 지난주보다 20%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라토가와 이리 카운티를 비롯한 많은 주에서 입원 환자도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사라토가 카운티에서는 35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아 10일 전에 비해 거의 3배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논다가 카운티에는 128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 33% 증가했으며 이리 카운티의 병원은 23% 증가한 227명의 환자를 보고했습니다. 캐시 호컬 주지사는 이 같은 코로나19 확진자의 지속적인 상승으로 인해 봉쇄 등 방역 조치를 다시 강화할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은 호컬 주지사에게 확진자 급증 문제를 해결할 것을 촉구하는 성명을 지난 20일 발표했으며 지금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 행동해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면서 이번 주 추수감사절 연휴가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지난 19일 기준으로 미국에서 최근 7일간 하루 평균 코로나19 확진자가 2주 전보다 30% 증가한 9만 3천여 명으로 집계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하루 전날인 18일 기준 신규 확진자도 9만 4천여 명으로 이틀 연속 신규 확진자가 9만 명을 넘어서는 등 5차 확산이 시작됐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난 7월 델타 변이 확산으로 4차 확산이 시작됐고 지난 9월 13일 하루 확진자가 17만 5천 명으로 정점을 찍은 뒤 감소하기 시작해 10월 하순부터 7만 명 수준을 기록했으나 지난 13일 8만 명을 넘어선 뒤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입원 환자도 19일 기준 7일 평균 4만 9천여 명으로 2주 전보다 3% 늘어났으나 다행히도 하루 평균 사망자는 1,134명으로 2주 전보다 6% 줄었습니다. 이처럼 확진자 급증에도 불구하고 입원 환자와 사망자가 크게 늘지 않은 것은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크게 상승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역별로는 날씨가 추운 중서부의 미시간, 미네소타가 확진자가 가장 많이 늘었으며 뉴햄프셔, 뉴멕시코, 버몬트주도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11월 대통령 선거 및 추수감사절 연휴 이후 확진자가 급증했음을 감안하면 이번 주 연휴가 코로나19가 계속되느냐 종식되느냐의 중대한 갈림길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부스터샷 대상이 18세 이상 성인으로 확대된 가운데 연방식품의약국이 코로나19 백신 기본 접종을 3회로 규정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스캇 고틀리브 전 식품의약국 국장은 21일 CBS 방송에 출연해 연방보건당국이 코로나19 완전 예방접종 기준을 3회로 설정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고틀리브 전 국장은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이 6개월이 지나면 예방 효과가 급감하는 것을 감안하면 보건당국이 언젠가는 부스터샷을 포함해 3회차 백신 접종까지 마쳐야 완전 예방 접종자로 인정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에 앞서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는 지난 20일부터 화이자와 모더나의 부스터샷 접종 대상을 65세 이상에서 18세 이상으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제30대 뉴저지 한인회장 선거가 후보자 기호 추첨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막을 올렸습니다. 뉴저지 한인회 선거관리위원회가 19일 팰리세이즈팍 소재 뉴저지 한인회관에서 실시한 기호 추첨 결과 기호 1번의 김일선 후보, 기호 2번의 이창헌 후보로 각각 정해졌습니다. 이로써 두 명의 후보는 이날부터 20일간의 공식 선거운동 레이스에 돌입하게 됐습니다.
기호 1번은 김일선 후보님이, 또 기호 2번은 이창헌 후보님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이걸 통해서 좀 더 모범적이고 활동적인 건전한 그런 선거 활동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날 기호 확정 후 후보들은 저마다 강점을 내세우며 자신이 회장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많이 받았고 저는 받은 걸 제가 이제 돌려드리고 기여해서 내가 사는 뉴저지 또 내 친구와 가족이 사는 뉴저지가 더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뭔가 체계적으로 한인회장이 되어서 체계적으로 뭔가 지금 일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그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찾아가서 얘기할 수 있는 가족 같은 한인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제가 젊으니까 아무래도 이제는 1세분들을 뭐 제외할 수 있다 이런 인식 갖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우리 1세분들이랑 오랫동안 일을 했어요, 같이. 그리고 제가 너무나 잘 알아요. 그 경험, 익스피리언스, 노하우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그래서 저는 그 다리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1세분이랑 2세분들이랑. 그래서 같이 한인회를 성장시키자.
양 후보는 오는 23일 오전 11시 뉴저지 한인회관에서 후보자 토론회를 통해 뉴저지 한인회에 대한 자신들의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투표는 12월 9일 뉴저지 한인회관과 H마트의 리치필드 매장, 포트리 매장, 리틀페리 매장, 에디슨 매장 등 모두 5군데에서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투표 자격은 18세 이상 뉴저지 거주 한인입니다. 통일부 국립통일교육원 뉴욕협의회는 지난 20일 린다이 뉴욕시 시의원 당선인을 초청해 차세대 평화통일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KCS 뉴욕 한인봉사센터에서 열린 이날 강연회에는 100여 명의 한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통일부 국립통일교육원 뉴욕협의회 이영태 회장은 다가올 한반도 통일을 대비함과 동시에 통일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확산하기 위한 취지로 이날 행사를 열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다가오는 우리가 통일도 대비할 건, 다가오는 또 우리 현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말씀하다시피 평화를 많이 강조하시니까 우리 동포사회에 이런 걸 널리 알려서 그냥 우리가 말로만 평화 통일을 외칠 것이 아니라 여기에 오신 분들을 또 널리 이런 거를 알려서 다 같이 동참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격도 올리고 품격 상승에 우리 동포들이 할 수 있는 자그마한 힘을 모아서 하는 게 취지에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지난 2일 뉴욕시의원 23선거구 선거에서 당선된 린다이 당선인이 강사로 초빙됐습니다. 이 당선인은 강연회에서 한국의 역사와 한국인의 뿌리를 알아야만이 한인사회가 보다 힘있게 앞으로 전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당선인은 강연을 마무리하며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단결과 협력이라며 시의원 선거운동을 하는 동안에 부모님의 응원, KCS 동료분과 동포분들의 많은 헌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창립 2주년을 맞은 21 희망재단이 그동안 재단을 후원해준 많은 지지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한 사랑의 나눔 갈라 디너를 개최했습니다. 21 희망재단이 19일 퀸즈 베이사이드 뉴욕 한인봉사센터에서 개최한 창립 2주년 사랑나눔 연례 만찬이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변종덕 이사장은 2년 전 어려운 이웃의 선한 손길이 되길 소원하며 저희 희망재단이 닷을 올렸다며 앞으로도 21 희망재단은 희망을 나누기 위해 끊임없이 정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고맙고 또 여러분들이 도와준 그 금액으로 우리 이웃을 사랑하면서 그분들을 도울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제 자신이 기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불우이웃을 돕는데 다 같이 힘을 합해서 같이 도와주신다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21 희망재단은 그동안 예기치 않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재정적 어려움에 처한 분들과 서류 미비 한인돕기 캠페인, 취약계층 한인돕기에 앞장서 왔습니다. 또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매년 30명씩 총 7만 5천 달러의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는데 매년 그 수를 늘릴 계획이라고 재단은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22일 차기 연방준비제도 의장에 제롬 파월 현 의장을 유임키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기자들에게 보낸 이메일 논평에서 자신의 취임 후 지난 10개월간 괄목할 만한 진전을 이뤘다며 이 성공은 내가 추구한 경제 어젠다와 연준이 취한 결단성 있는 조처에 대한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명으로 2018년 취임해 첫 임기를 시작했으며 팬데믹이라는 경제위기 국면에서 금융정책을 무난히 이끌었다는 평가에 따라 1순위 후보로 꼽혔습니다. 파월 의장의 임기는 4년으로 내년 2월에 종료되며 상원의 인사청문회 절차 등을 거쳐 연임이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파월 의장은 글로벌 금융위기 극복 과정에서 시장에 충격을 준 벤 버냉키 당시 연준 의장과 달리 시장 통화정책의 방향에 대해서 예측 가능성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파월과 함께 연준 의장 후보로 꼽혔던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준 이사는 연준 부의장에 지명됐습니다. 10대 흑인 4명이 같은 또래의 아시안 학생들을 무차별적으로 집단 폭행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폭행을 말리던 아시안 여성까지 폭행을 당했습니다. SBS 전영훈 기자입니다.
지하철 안에서 흑인 학생들과 아시안 학생들 사이에 다툼이 벌어집니다. 곧바로 한 흑인 학생이 앉아있던 아시안 학생을 주먹으로 폭행합니다. 또 싸움을 말리려고 나선 한 아시안 여학생에게는 무차별 집단 폭행이 쏟아집니다. 최근 필라델피아 지하철역 안에서 발생한 아시안 혐오 범죄 현장 영상입니다. 이번 사건으로 아시안 남학생 3명과 여학생 1명이 폭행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집단 폭행을 당한 여학생은 표적이 돼 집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현장 촬영 영상을 조사한 경찰은 인종차별적 공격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검찰은 가해자 흑인 학생 4명을 가중폭행과 인종차별적 위협 등의 혐의로 즉각 기소했습니다. 또 이 가운데 1명은 피해자의 소지품을 빼앗으려 한 정황이 추가돼 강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번 지하철 집단폭행 사건은 SNS 등으로 영상이 공개되면서 경찰이 가해자들의 신원을 신속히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21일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SUV 차량이 크리스마스 퍼레이드 행렬로 돌진해 최소 5명이 숨지고 40여 명이 부상을 입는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21일 오후 4시 40분쯤 밀워키 교외 워크쇼에서 SUV 차량이 과속으로 질주하며 바리케이드를 넘어 크리스마스 퍼레이드 행렬로 돌진했습니다. 이에 따라 크리스마스 퍼레이드에 참가했던 워크쇼 카톨릭 학교의 학생과 신부 등이 차에 치였으며 특히 9세에서 15세 소녀로 구성된 무용팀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워크쇼 경찰은 최소 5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병원에 후송된 부상자만 약 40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사건 현장에서 가해 운전자를 체포하고 차량을 압수했으나 테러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혐의점을 발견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테러가 아니더라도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혐오 범죄로 연말연시를 앞둔 모방 범죄가 우려됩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 당선자가 톰 수오지 연방 하원의원에게 뉴욕시 부시장직을 제의했으며 수오지 의원이 이를 받아들일지 주목됩니다. 아담스 당선자는 지난 20일 퀸즈 지역의 한 행사에 수오지 연방 하원의원과 함께 참석해 나는 수오지 의원에게 뉴욕시 부시장직을 제안했다. 수오지가 연방 하원의원으로서 활동하고 있지만 뉴욕시 발전을 위해 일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수오지 의원은 아담스 당선자가 뉴욕시가 직면한 각종 난관을 함께 헤쳐나가자고 제안했다. 뉴욕시 정부를 어떻게 도울 것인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 등에 대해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동안 심사숙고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수오지 의원은 아담스 당선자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나 과연 부시장직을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 수오지 의원은 롱아일랜드 나소카운티 글렌코브 지역을 대변하는 연방 하원 의원으로 2000년대 초반 나소카운티장으로 활동했으며 한인사회와도 비교적 친숙한 정치인으로 평가됩니다. 한편 아담스 당선자는 추수감사절 연휴 이후 뉴욕시경 국장과 뉴욕시 교육감 인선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퓨 리서치 센터가 한국을 포함한 선진국 17개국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한국만 돈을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로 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가 올해 한국 등 17개국 성인 19,000명을 대상으로 당신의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한국 응답자들은 가장 큰 삶의 가치를 물질적 행복, 즉 돈을 꼽았습니다. 또 한국 응답자들은 두 번째 큰 가치를 본인의 건강으로 꼽았으며 가족은 세 번째 순위에 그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조사에서 물질적 행복을 가장 큰 삶의 가치로 꼽은 나라는 한국이 유일했으며 14개국이 가족을 가장 큰 가치로 꼽았고 스페인은 건강을, 대만은 사회생활을 가장 우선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국은 1순위가 가족, 2순위가 친구, 3순위가 물질적 행복, 4위가 직업, 5위가 믿음으로 조사됐고 일본은 1순위가 가족, 2순위가 물질적 행복, 3순위가 직업과 건강이었습니다. 또 전체 조사 대상 중 가족을 꼽은 사람이 38%에 달했고 직업이 25%, 물질적 행복이 19% 순이었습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한국 여자 골퍼 고진영이 어제 플로리다주에서 열린 LPGA 투어 최종전에서 우승해 한국인 최초로 3년 연속 상금왕의 대기록을 세웠고 올해의 선수상과 다승왕을 받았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20일 79번째 생일을 맞아 델라웨어 윌밍턴 자택에서 부인 질 바이든 여사와 생일을 자축했으며 오바마 전 대통령은 트윗을 통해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지난 2월 현대차 제네시스 SUV를 타고 가다 중상을 입은 타이거 우즈가 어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풀스윙을 하는 2초짜리 동영상을 올려 팬들의 열렬한 격려를 받았습니다. 지난 19일 금요일 전국 공항 보안 검색대를 통과한 한국 여행객이 224만 3천 명으로 지난해 초 코로나19 발병 이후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노스웨스턴대 연구팀이 미국 성인 10만 6천여 명을 대상으로 10년에서 25년에 걸쳐 진행된 연구자료를 분석한 결과 흡연자는 폐암 환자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위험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녀가 없는 미국 성인 중 44%가 앞으로도 자녀를 가질 계획이 없다고 답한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지난 20일 밤 11시 반쯤 스태튼 아일랜드의 아마존 물류센터에서 24세 여성 직원이 19세 운전자가 몰던 차량에 치여 목숨을 잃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개인 변호사로 포르노 배우 입막음과 관련된 혐의로 기소돼 복역한 뒤 가택연금됐던 마이클 코헨이 어제부터 가택연금이 만료돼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전라남도의 대표 상품인 영광 보리굴비, 굴비고추장, 곱창김, 미역 등 우수 농수산물이 구비돼 있습니다. 또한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최고 품질의 젓갈류도 준비돼 있으며 최고급 원예 갈치액젓, 멸치액젓 등도 선보입니다. 전라남도 농특산물 특판 행사는 2021년 11월 19일 금요일부터 11월 28일 일요일까지 뉴저지 한남체인과 한양마트 플러싱점에서 개최됩니다. H마트 리지필드점에서 돌려라 행운의 룰렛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2022년 1월 2일까지 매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오후 12시부터 8시까지 40달러 이상 구매 시 1번, 80달러 이상 구매 시 2번, 150달러 이상 구매 시 룰렛에 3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리지필드점에서 40불 이상 구매하시고 룰렛 이벤트에서 경품 받아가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외국에서도 꼭 챙겨야 할 소중한 나의 한 표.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신고 신청하세요. 제20대 대통령 재외선거를 투표하려면 2022년 1월 8일까지 국외 부재자 재외선거인 신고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자세한 신고 신청 방법은 인터넷 ova.nec.go.kr 또는 공관 방문 또는 우편 등이 가능합니다. 한 표의 기적 제20회 대통령 재외선거 신고 신청으로 시작됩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강한 바람이 불 수 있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45도, 밤 최저 기온은 33도입니다. 해 뜨는 시각은 오전 6시 51분, 해 지는 시각은 오후 4시 31분입니다. 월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